아, 뭐야. 됐다.
같이가 귀여운 거 좋아한다고 했- 내가 말했다고.
근데 이거 귀여운 거야?
모르겠어, 이거.
패스 없어. B 패스 없다. 다 A 쪽이야.
내가 말한.
베란다, 베란다. 다 베란다. 오, 증폭. 오랜만에 라플 들어야지. 깜짝이야.
방어필.
어디야? 아래, 내리막. 내리막 다운.
야, 적배돌, 적배돌.
적배들? 내리막. 센 내리막. 방 간 거 몰라, 형들. <clears throat> 왜 안 오냐, 이거. 아, 하나. 와, 오크로 씨우 무빙 오졌다, 진짜.
나이스.
블루팀 승리.
무빙 지렸지. 이방 있다. 적배 하나. 적배들, 하나 더. 적배 못 가놨다, 형들. 어, 스나.
스나, 스나, 스나.
빠질게. 아니, 나 올려주면 안, 아, 오케이. 그래도 있어.
적배클, 적배클 이제. 아, 있어, 있어, 있어.
다운.
산의 공격 지금.
얘 어디야? 지하 지른 거 조심해봐.
갈대야 지하밖에 없을걸?
어, 지하밖에 없어.
지하였대.
지하 안 올라왔나?
철, 철미 크리고.
확인. A 설 때 가는 거 몰라. 뒷길 모르고 그냥 세체만 보는 중이야. 얘 어디야? A 설 때 클리어 시켜봐, 형들.
얘가 내가 때린 얘인가? 나이스. 얘 때린 얘네, 내가.
나이스.
얘 필이었어. 오늘 라플 십팔 괜찮은데?
아, 야, 지하둘, 지하둘, 반지하둘, 반지하둘.
어디야? 확인, 확인. 알았어.
아, 나 계속 스나, 스나한테 다 죽네.
아, 진짜 질렀어?
아, 두 명, 한, 라플은 지를 모션이었고, 스나만 열었어.
오케이.
같이 열었어. 아, 들어와 있다, 들어와 있다. 나이스. 두 명이야, 두 명이야. 지하둘, 지하둘, 하나 필. 스나, 뒷게 스나, 뒷게 스나. 나이스. 라플이었네?
나이스. 너무 쉽다, 형들.
오케이.
야. <laughs> 뭐야.
이, 야, 티원이 이길 것 같은데?
어? 에이?
오케이.
나 그럼 사십오 도 깔 테니까 그때 갈래? 그냥 갈 거야?
계속 넣었어. 스나, 스나, 오른쪽 스나, 오른쪽 스나. 뭐야, 나만, 어, 나만 지는 거였어?
에롱이야?
나 스나한테 세 번 다 죽었어. 아, 존나 열받네.
필, 필.
아, 뒤치, 뒤치 다운.
참 필인데?
하나 더, 뒤치 하나 더. 나이스, 원, 대가리. 우리 철민씨야. 우리 철민이 에방에 울베. 나이스, 에이 다운.
에이 가자.
우리 설중.
그냥 막설할게. 어차피 이긴 것 같으니까.
나이스. 뒷기, 뒷기 스나, 뒷기 스나, 뒷기 스나.
다운 삼 초 전.
나이스.
와, 지렸다.
나이스. 나이스.
수고했어, 형들.
어, 전래 두 명이네.
늘라이.
아이.
에롱스나, 에롱스나. 자빡 없는 것 같은데?
개방 둘, 개방 둘.
에롱스나, 에롱스나.
에롱 자빡이야?
오빠, 오빠.
개, 개방 쓰나, 개방. 아, 개방 라플.
자빡, 자빡 스나 그대로 형. 명섭이 형. 좀 기다려봐. 내가, 나 롱 째줄게. 나이스.
에롱대기 라프 있다.
아, 개방.
사십오 도 가자.
아, 개방 라플. 잘 박아.
어우, 꼈다, 씨.
여기 왼쪽에?
왼쪽에 없는 것 같은데.
근데 B가, B 갈래?
B?
우리 A 뚫었는데.
I 들었어? 그러면 뭐, A 가도 되지. 나 할 때 이거 롱설로 해줘, A.
그래.
나이스.
항상 B, B 라플 다운이야.
아, 뭐야?
B방, B방, B방. 나 B방 하나.
어디?
뭐야?
B,
이제 어디야?
이게 뭐야?
B방 라플.
월샷을 어떻게 땄어?
B방 라플?
응.
황교익 뭐야, 저 새끼?
B, 라플 롱, 어.
아, 해체 좀 들어줘. L, L 눌러서. 어? 맞다.
저, 해체.
해체, 해체.
야, 황교익 핵 아니야?
점프, 사운드, 점프, 점프 사운드.
황교익 핵이야.
해게, 해.
저거 핵이야.
신고 한번 하게.
황교익.
신고하자.
핵이라고? 확실해?
어, 핵이야. 확실히 월샷을 어떻게 동시에 딸 수 있어.
원래,
대문에서.
어디, 어디 월 샷 맞았는데?
대문 월샷. 둘 다 다, 다 따였어, 한 번에.
아, 월 샷 거기 맞는 자리긴 한데, 뽀록인가?
적배. 맞는 자리긴 한데,
아, 맞는 자리는 맞거든?
근데,
어.
근데 맞추기 힘들긴 하지. 왔다, 왔다, 내리막 왔다고, 형. 아, 말하느라 정신없었어.
어, 그 얘기 전판에 핵 안 썼는데, 저 새끼?
아니야, 핵 아닐 수도 있어. 뽀록일 수도 있어. 해봐.
그치?
응, 뽀록일 수도 있어. A, A 잡박, A 잡박, A 잡박 안 해.
아, A.
이, 여기, 여기?
잡박 딱 붙어있어. 아니야. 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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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피, 피구, 피구,
어.
아, 피코.
피구.
얘, 대문으로 갔어요, 대문. 대문 필. 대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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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문.
대문 어딘지 몰라?
뒤에, 뒤에.
<laughs>
빨리 잡아야 돼. 이거 두 명이야. 사운드. 빠지는 사운드인데? 적배 같다, 이거. A구 조심. 클리어 시키고 해.
어, 사운드, 사운드.
어, 사운드.
지하 사운드야, 지하.
반지하 사운드야? 어, 왔다.
와,
바로.
오, 왔다.
오, 뭐야.
와, 이
나이스. 믿었어. 믿었어.
역시 유나몬인가?
입구 하나 다운. 교육이 핵 아니다. 옵대시다.
야, 그러면 이거 B 뜰까?
쇼, 쇼.
나봐, 나봐, 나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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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B가, B가, B가. 롱설해, 롱설. 가서 롱설 해줘.
삐가자, 삐가자.
사운드, 울베 쪽 조심. 울베 모른다?
야, 개구, 개구, 짤방 개구, 짤방 개구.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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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아, 나가졌다. 아, 씨발.
어, 살만개고 하나 더.
어, 삥!
아, 나 도와줘.
짤방.
<laughs> 뭐야, 이거. 근데 나 개부 가능할까? 개부 가능?
나도 개보 좀 해줘. 빠르게 끝내자, 이거.
B 패스 봐줄게.
아, 나 근데 개부 턴이 안 되긴 하는데.
누가 나 개보, 나 개보 좀. 바로 좀.
응?
아?
베란다 클리어 쌉 가능. 아.
나봐, 나봐.
아, 뭐야,
어.
뭐해, 뭐해, 뭐해.
뭐야. 한 번에 못 올라갔으면은 필요 없어요, 이제.
패스 없다, B 패스. 없어.
없어?
패스 하나, 패스 하나.
발코니 스나.
어이구.
사건 올라갔어, B.
와, 피. 개부만 간다, 개구만 간다, 샷건. 샷건 개구만 갔어.
아이고, 씨.
베란다 클. 아, 베란다 필, 베란다 필.
아이고.
아니, 유나몬을 믿어.
사운드.
사운드 들렸는데?
좌박. 머리 보이지 않나, 좌박에서?
음, 자빡이야, 자빡이야.
어, 얘 개필이야, 아.
어, 야, 염병. 아, 씨.
오.
아, 나 이거 개부 바로 다시 해주라. 못 올라왔어.
그니까.
난 A 갑니다. 난 B 갑니다, B.
개보 좀 해주면 안 되나? 내가 해줄게, 그냥.
고마워. 아, 뭐야. 됐다.
같이가 귀여운 거 좋아한다고 했, 내가 말했다고.
근데 이거 귀여운 거야?
모르겠어, 이거.
패스 없어, B 패스 없다. 다 A 쪽이야.
내가 말할.
베란다, 베란다. 다 베란다.
아, 나 알아. 아, 나 알아. 얘 나오면.
와, 개까비.
낚시할게.
적배, 적배, 형들. 쌀적으로, 쌀적으로.
B 오십일.
나이스, 형들 수고했다잉.
수고하셔.